오늘은 풍납동에 있는 유천냉면에 왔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물냉면, 비빔냉면, 회냉면, 들기름 메밀면 이렇게 있는데 전 항상 물냉면 먹습니다. 물냉면에 고기만두, 김치만두 반반. 요 만두, 동그란 만두가 아니라 긴 만두예요. 물냉면입니다. 전 양반이니까 가위질은 한 번만. 배운 사람이니까 먹기 전에 계란부터 익기마스. 여기는 함흥도 아니고 평냉도 아니고 그냥 칡냉면. 국물부터. 살콤달콤하네. 칡냉면이라서 그런지 엄청 쫄깃쫄깃하네. 먹으니까 더웠던 게 확 내려가네. 이게 함흥에서도 평냉에서도 못 느끼는 맛이야. 고기만두 이키마스. 맛있는 고기만두 딱 그 맛이야. 피가 되게 부드럽다. 달아. 당면이 많이 들어가고 고기가 좀 적게 들어가. 처음에 살얼음으로 나와가지고 먹는 중간에도 계속 시원하게 먹을 수 있네. 김치만두 이끼마스. 김치만두도 맛있는데 난 항상 고기만두, 김치만두 두 개 먹으면 고기만두가 좋아. 면이랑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. 그렇게 맵진 않지. 그냥 딱 누구나 좋아하는 매콤함이야. 맛있다. 자주 먹을 수는 없는 맛인데 가끔씩 먹으면 진짜 맛있는 맛이야. 완만, 완냉. 미키 유천 냉면 잘 먹었습니다. 아님말고.